루키 드레싱 하러 가는 날. 너 혀 집어넣을 수 있겠니? 이천십팔 년 한국 여름 날씨 처음이지? 루키 병원 가는 날입니다. 오늘 드레싱하고 앞에 붕대 오늘 한번 갈아주려고 가는 길이거든요.
먼저 내려가세요.
엘리베이터에 사람이 있으면 웬만하면 타지 않습니다. 루키 목줄이 없어서 벨트로 목줄을 만들었습니다. <laughs> 원래는 하네스 차는데 오늘 가슴을 수술을 해가지고 하네스를 찰 수가 없거든요. 근데 아무도 모를 것 같아요. 이거 까칠이 벨트입니다. 루키, 루루,
기다려.
타. 그러면 루키는 이렇게 구석탱이에 가서 앉으라고 시키면 딱 앉습니다.
앉아.
이게 루키가 자기 자리를 딱 잡아요. 엘리베이터에서 자기가 어디로 들어가야 되는지를 알고 있어요. 더군다나 엘리베이터 문 쪽을 향했을 때 항상 왼쪽에 가 있어요. 좀 참 신기하죠? 똑똑해요, 똑똑해. 이렇게 똑똑해. 완전 똑똑해. 사람이 없으니 내리는 걸로.
올라가자. 다리 올려. 그렇지. 아니, 도와줄게, 도와줄게, 도와줄게.
어우, 이제
천천히 가, 천천히.
루키 심기가 불편해 보입니다. 코골이 소리가 드릉드릉해. 루키 드레싱 하러 가는 날. 그래도 잘 견디고 기특해요. 잘했어요. 잘 걷기도 잘 걷고. 근데 귀찮아. 루키 다 왔다. 우리 도착했어요. 오, 발 디뎠어. 잘했어.
일로 와.
안녕하세요.
괜찮네. 어, 네.
아파?
수술 봉합 부위 벌어지거나 하진 않아서 이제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네.
조금 지난번보다는 짧게 해드릴게요.
네네.
괜찮을 것 같아요. 수부 지금 아무는 거 괜찮아서 금요일 정도 돼도 풀 수 있을 건 거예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그 사이에 보호자님 편한 시간에 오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루키 드레싱하고 붕대 감았어요. 쇠붕대 감을 때는 조금 짧게 감아서 걷기가 약간 편해졌어요, 루키. 루키, 어때? 더워. 빨리 집에 갔으면 좋겠어. 걷는 것도 싫어. 네, 요즘 날씨가 너무 덥긴 하다. 루키 이제 집에 가자. 차 타자. 올라가. 그치, 이게 훨씬 편하지? 힘들지? 괜찮아? 루키 집에 가자. 루키 너무 힘들지? 너 혀 집어넣을 수 있겠니? 와, 조금 걸었다고. 요즘에 한국 날씨가 이래. 이천십팔 년 한국 여름 날씨 처음이지? <laughs> 아우, 아저씨, 할아버지, 힘들어. 너무 더워. 집에 가서 쉬고 싶어. 루키, 이제 덜 덥지? 혓바닥 들어갔어. 너무 힘들었어.
가자.
루키 일어나기도 귀찮아 지금.
일어서.
루키 집에 가자. 조심. 어이구 잘한다. 아이고 잘했다. 루키 왔어요. 집에 왔어요. 가자. 그렇지. 루키 앉아. 어, 힘들어. <laughs> 루키 힘들어. 루키 힘들어? 너 오늘 삼 분 걸었어. 근데 너무 덥지? 왔다. 가자.